안녕하세요. 안도사풋볼입니다. 오늘은 벗어나는 드리블을 할때 필요한 기본 페인팅 기술 세 가지를 배워보겠습니다. 첫 번째 기술은 시저스 기본 동작입니다. 포인트는 뒤꿈치 들기, 무릎 롤링, 공에 걸리지 않게 여유 있게 돌리기, 잔발 스텝, 리듬감 있게 훈련하기입니다. 두 번째 기술은 연속 시저스입니다. 포인트는 기본 동작과 동일하며 한 가지 추가로 시선은 공과 앞에 상대가 같이 보이도록 시선을 2m 앞쪽에 고정하며 연습하면 실전에 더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 기술은 스텝 오버입니다. 포인트는 뒤꿈치 들기, 몸을 틀어 가는 척 하기, 발과 몸이 둘다 넘어가기, 잔발 스텝입니다. 훈련할 때 뒤에서 상대가 바짝 압박해 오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훈련하면 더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 기술은 스텝 오버 앤 더블 시저스입니다. 포인트는 앞에 훈련과 동일합니다. 단, 세 가지 페인팅 동작이 들어가기에 상대 수비와의 거리를 조금 더 멀리 두고서 연습해야 상대 발에 걸리지 않고 벗어날 수 있습니다.